자, 사 강전. 자, 첫 번째 경기 이 세트 뽀느님 대 총책임자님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표정이 상당히 밝네요. 경기 기대
네.
아, 배성재 또 나왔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는구나.
네, 죄송합니다. 제가 설, 소리 설정 좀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배성재 또 나왔어. 아, 지겹다. 아이고. 자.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총책임자님 대 뽀느님 두 번째 세트.
자, 좌측이 뽀느님, 우측이 총책임자님입니다.
네.
네, 자, 지금도 또 천천히 또 지공을 하도록, 지공을 하면서 가고 있죠. 공을 천천히 돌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밑에 뛰어가고 있죠.
자, 마이콘 잡았고요.
네.
자, 포그바.
절대 경기를 서두르지 않아요. 상대방을 보면서 지금 방금도 상대방이 들어오는 순간에 맞춰서 지금 바디 페인팅을 했어요.
그렇죠. 적재적소의 개인기를 활용을 하는 게 메시 잡았고요.
네. 자, 메시 주고 들어가고, 자.
자, 총책임자님 잡았습니다. 공격 들어가야죠, 이제 슬슬.
네, 자, 주고 들어가야죠, 이제. 자, 어, 업사이드가 아닌가요?
자, 위에도 비었고요. 자, 로빙 패스 띄워줬는데, 아, 멋진 슛이었는데 업사이드였어요.
업사이드! 아, 업사이드 같아요.
예, 업사이드였어요.
아무래도, 네. 패스의 타이밍이 살짝 느렸습니다.
누가 봐도 업사이드였습니다. 예.
네, 그쵸.
아, 근데 업사이드라도 멋지게 멋지게 이 단 합차기 슛을 그래도 한번 볼거리를 제공해줬습니다.
살짝 아쉬웠어요. 네. 네. 그렇죠.
자, 띄워서 즐라탄에게 넘겨줬고요.
자, 주고 또 들어가야죠.
마이콘, 아, 여기서 뺏기나요?
아, 뺏겼습니다.
뺏기나요?
아, 로호 선수 들어가고 있, 아, 이건 반칙이 아닌가요?
뺏겼습니다. 로호. 아,
반칙인 줄 알았는데.
공을 먼저 쳤나 봅니다. 어드밴테이지 적용되고요.
어, 어드밴티지 위로 줘야죠. 아, 타이밍이 조금씩 지금 선수들이 조금씩 늦고 있어요, 지금.
자,
두 번째 경기.
네.
자, 주고 들어가겠습니다.
가운데 있고요. 또 즐라탄, 오, 이거 또 찬스인가?
어, 이 즐라탄 슛! 아,
와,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나요? 또 손쉽게 뭐 유효슈팅 하나에 첫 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로 즐라탄 선수의 전매 특허인 것 같아요.
바로. 예. 꽁지머리 즐라탄이 바로 첫 골 넣고 시작을 합니다. 어, 이것도 부상이네요, 또.
어, 부상을 당했네요.
아니, 지금 총책임자님께서는 두 번 연속 부상이에요.
아니요, 아까는 뽀느님이 부상당했어요.
아까 포느님인가요?
예, 앙리 선수가 나가서, 하지만 앙리보다 약 강력해 보이는 <laughs> 즐라탄이 들어왔어요.
아, 예. 아, 그러네요. 예. 어, 근데 지금 로호가 부상이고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아까 좀 치고 들어갈 때, 예, 한 번 당했죠.
한번 부상도 한번 주고받았다. 예, 보면 되겠고요.
그렇죠. 그렇죠. 어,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야, 대한거다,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찬스! 아, 아쉬워요!
아!
한 골 넣었으면 좋겠는데, 손흥민이!
손흥민! 그쵸. 여기서 중앙에서 치고 들어가면서 들어갔는데, 마지막, 아, 그쵸.
아, 아, 좋았는데, 아, 막판에 조금 서두른 감이 있, 없지 않았나. 예.
조금 깔아찼으면 어땠을까?
네, 여기서 로호, 부상나 로호가 교체됐는데, 누군가요?
그쵸. 로호 선수 대신 누가 나오죠? 아, 제라드가 다시 나오네요.
제라드 나오네요. 제라드.
아, 지금 제라드 선수 대신 로호 선수를 넣은 게 중앙 수비를 조금 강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판단.
네, 자, 뛰었습니다. 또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아, 즐라탄.
자, 볼까요? 자, 이거 왜 그러나요? 코너킥이.
<laughs> 아, 로봇춤을 좀 췄나봐요.
너덜너덜 거리고요. 즐라탄이, 아, 좀 아쉽습니다.
아, 총책임님께서 바로 한 골을 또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조금 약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사 강전이니까 좀 더 긴박하게.
아, 지금 또, 어, 즐라탄.
어, 아, 여기서 걸리네요.
아, 패스가 살짝 걸렸습니다.
예.
어, 지금 또 뽀느님.
드로그바 잡았습니다. 또 천천히 또, 자, 로호 잡고요.
네, 선수를 끌어내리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제끼고, 제끼고. 아, 수비를 완전 농간을 하네요, 보면.
아, 네, 위로 또 주고 또 공간이 비게 되어 있죠.
예. 띄웠는데요.
슛!
자, 아, 예, 꽁지머리 헤딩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아,
예.
네.
저걸 왜 저렇게, 키도 큰 놈이 왜 저기서 저렇게 해?
지금, 지금 보면은 총책임자님의 수비 선수들이 지금 선수들한테 너무 붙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런가요?
네, 압박을 굉장히 하게 되는데 이거를 뽀느님이 기다렸다가 패스하고 기다렸다가 패스하고 약간 이런 패턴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점점 끄집어 내리는 거죠.
네, 선수들을 끄집어 내리면 공간이 아무래도 생기게 마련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아무래도 총책임자님께서는 좀 급해졌어요.
<clears throat> 그렇죠. 아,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무래도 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면은 끝납니다.
급해져. 아, 여기서 드로그바 잡았는데요. 어디로, 아, 들어갔습니다.
아, 즐라탄!
여기서 바로 패스가 순식간에 이루어졌어요.
와, 즐라탄.
보실까요? 다시 한번.
저 즐라탄 선수가 지금 후보였다가 올라왔는데, 그쵸.
아, 드록바가 근데 엄청 턴을 해서 잘 찔러줬어요. 바로 앞에 있는 즐라탄에게.
네. 야, 그쵸. 지금 보시면은 즐라탄이 지금 약간 드로그바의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자, 스코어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으로요.
아, 지금 빨리 전반에 한 골을 만회해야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트에서 끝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줘야죠, 지금.
자, 또, 예.
자, 앙리, 자, 아, 예측했어요.
앙리, 앙리, 아, 바로 뺏기네요.
이거는 바디 페인팅을 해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올 거를 완벽하게 예측해서 지금, 네, 예측하고 거기서 딱 막았습니다.
보였다. 아무래도 보였다는 거죠.
길목을 지키고 있었어요. 아, 지금 찔러줬습니다. 자, 아, 즐라탄.
아하, 여기선 좀 패스가 잘못 이루어졌나요? 쑤셨나요?
네, 지금 마음이 조금 급했습니다. 방금은 마음이 좀 급했어요.
예. 로빙슛을 때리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자, 헤딩으로 주고 들어가야죠.
아, 총책임님께서 더 이러시면 더 급해지게 돼요.
아, 저 손흥민, 자, 찔러주고, 즐라탄.
아무래도. 자, 손흥민 한 골만 넣자!
아, 위쪽에 비었어요.
손흥민! 아, 여기 바로 걸리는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포그바, 포그바. 어, 바디 페인팅으로 주고 들어갑니다. 자, 드로그바. 아, 반칙에, 반칙이네요.
반칙이겠죠? 예. 드로그바가 저렇게 툭, 툭 넘어질 정도면은, 예.
네, 그쵸. 지금 뭐 팔꿈치로 깐 것 같아요, 지금.
무슨 박진홍도 아니고 저렇게 툭툭 넘어질, 예, 바로 수비 걸렸습니다.
어, 업사이드가 아니네요. 어, 마이콘.
마이콘, 안 띄우나요?
지금, 아,
아, 코너킥 유도해냈습니다.
아, 공 방송 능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어, 반칙이네요, 여기서. 코너킥이 아니고요. 자, 프리킥으로 살짝 띄우는데, 와, 골대 맞고 나왔어요!
자, 여기서 센터링하고, 슛! 아, 골대!
골대 맞는 경기가 또 나왔습니다.
와, 이게 마치 플레이 스타일이 독일의 전차군단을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예. 아,
아주 그냥 무겁게 그냥,
네, 여기서 옐로 카드 받고요.
네, 또 여기서, 그쵸.
어드밴테이지를 줬는데, 어드밴테이지 줬는데 또 뺏었어요.
아, 여, 그쵸.
손흥민 선수.
여기서 지금 또 프리킥 찬스가 나죠.
네, 여기서 총책임자님께서는 아무래도 좀 압박적으로, 강압적으로 수비를 갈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자, 자, 슛!
자, 야, 프리킥 골이, 아, 말도 제대로, 프리킥 골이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아! 지금은 어떤 선수죠?
제가 한 중계를 하면서.
베일이네요. 아, 저 선수 옆으로.
야, 이거는 어떻게 쳤죠, 이거는?
이건 무회전 킥 같아요. 공이 뚝 떨어집니다. 가다가.
무회전은 아니고요. 안쪽으로 말아쳤어요.
아, 무회전은 아니네요.
예, 말아쳤고요.
아, 그러네요. 가마, 가마차기네요.
예.
가마차기. 아,
감아찼는데 프리킥골이 처음이에요. 와, 이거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사 강전에서 이렇게 완벽한 경기를 하시게 된다면은 제가 왜 그렇게 졌는지 아시겠죠?
아주.
<laughs> 아, 삼 대 영으로 끝나면은
그렇다 칩시다. 야, 전반 이렇게 삼 대 영으로 끝났고요. 아, 너무 이거 일방적인 경기가 아니었나. 자, 유효슛도 사 대 일이에요.
네, 약간 아, 유효 슈팅도 그렇고 점유율도 아, 지금 후반전에서 총책임자님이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지금 조금 저는 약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유효슈팅 네 개 중에 세 개를 넣으셨어요. 야, 이거는 총책임자님께서 부담 주지 마시고요.
네, 그쵸. 좀, 아, 지금, 지금 정신을 좀 차려야 돼요.
예.
지금 안 돼요. 이 상태로는 뭔가, 네, 뭔가 하셔야 돼요.
아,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오셨는데, 예.
네. 뭔가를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총책임자님께서 이렇게 지시게 되면은, 아, 선수 능력치 발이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렇지만,
오늘 이벤트 경기 이십사 시간 아마 피씨방 끄는 겁니다. 바로.
아, 바로, 바로 가서, 네, 네 시간이라도 해야죠.
예, 가, 달려가죠. 당연하죠. 예, 저 같아도, 아, 이런 식으로 지면은 피씨방 달려갑니다.
네. 아, 그쵸. 아, 자, 손흥민 선수 옐로 카드 받고 지금 뛰고 있죠.
<clears throat>
아, 지금 슛!
또, 아, 이거 노예도 걸렸어요.
아, 지금 마음이 약간 급해지고 있어요.
완벽한 찬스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포그바 주고 또 들어가죠. 즐라탄.
즐라탄.
자, 즐라탄 천천히 또 주고 들어갑니다. 자, 자, 위로 또 스루. 비었죠? 아,
어우, 드로그바 현란하게. 골대로 안 달려가고,
네, 업사이드? 업사이드네요.
보면은, 그게 좀 이렇게 우회를 해서 찬스를 계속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이거 뽀느님 이렇게 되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지금 또 이기고 난 다음에 이제 천천히 두 번째 사 강전 경기를 지켜보면서 너네들 전력 분석을 내가 하겠다.
어, 여기서 또 찬스인데.
자, 들어가봐. 아, 또 주춤. 또 주춤. 센터링!
뛰었는데, 아,
아,
저런 짧은 센터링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그냥 A키 누르면 돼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좀 성의 있게 좀 대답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아니, 저거를 이제 뭐 높이 올리느냐, 약간 중간 높이로 올리느냐, 낮게 깔아차느냐는 이제 A 한 번, A 두 번, A 세 번 이렇게 나눠 찰 수는 있지만 그냥 중간 정도의 높이로 날아가죠.
A 두 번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아, 그렇군요.
네, 저거는 근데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저런 거는 그냥 A키 누르시면 돼요.
아니, 사실은 제가 모르는 게 아니고 패드로 하니까, 저는 패드 유저라서.
아, 그래요? 아, 뭐 모르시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지금 패드로 해봐. 어, 여기서, 아,
아우, 지금 드로그바가 머리가 그냥 뒤에서 날아갔어요, 지금.
아니, 계속 근데 지금 뽀느님께서 지금 계속 공격을 몰아치고 있어요.
아, 공을 뺏기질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네.
자, 가운데로 치고 올라가는데요. 자, 줄 때는 많아요.
어, 지금도 지금 제트디를 이용한 지금 마, 네, 가마차기를 시도했었어요, 방금.
아, 정면으로 갔습니다. 네, 또 뺐나요? 아, 또 뺏었어요.
아, 공을 뺏기질 않네요, 진짜.
뽀느님 공격이 끊이질 않아요. 지금 이렇게 이기고 있는데도.
아, 정말.
자, 리모, 라모스가 잡았고요.
어.
자, 총책임자님 한 골 넣으셔야죠. 아무래도 이렇게 사 강 경기에서 이렇게 한 골은 또 들어가야지 또 할만한데.
아, 영패를 좀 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자, 위에 스루도 비었는데.
자, 위에 또 스루를 주는 척 하면서 또 가운데로 또, 아, 바디 페인팅.
옵사이드 아니고요. 자, 베일 잡았는데요.
아, 베일!
아, 근데 슛 쏠 공간이 없었어, 이번에.
<clears throat> 그쵸. 아, 근데 몸싸움을 정말 잘하시네요.
어떻게 이렇게 슬금슬금 이렇게 들어가면서 잘할 수 있을까?
저렇게. 네.
뭔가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보면은.
아, 그쵸.
여유가 있죠, 스코어도 그렇고. 자, 코너킥 뛰었는데 벗어났고요. 앙리. 공격을 주고 싶은데 아까 공격수가 네 명이나 있었는데 다 수비를 내려오는 바람에, 자, 로빙 패스 띄워주고요.
선수가 없었어요. 네. 지금 선수가 없었어요. 네.
아, 걸리네요.
아, 경기 시간이 이제 거의 팔 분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경기가 거의 이대로 끝날 것 같네요.
거의 다 끝난 것 같고요.
네.
승패는 결정이 났더라도, 그렇죠.
네, 최대한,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스콜스님 이제 기다리고 계시네요.
네, 스콜스님 은근히
이제 자, 이제 나군 점점.
아무래도 스콜스님께서 이거 보시면서 전력 분석도 좀 됐을 거예요, 뽀느님 거. 그렇죠? 자, 벨 잡았고요.
일,
또 어떻게 할 건지 또 띄워줬는데요.
아, 골대를 벌써 두 번째 맞히고 있네요.
야, 또 골대 맞았어요, 이거. 일방적인 경기가 됐습니다.
아, 지금 베일.
생각보다 저는 비슷비슷하게 처음 시작했을 때 일 대 일로 시작을 해서 그럴 줄 알았는데 이 세트 들어서는 너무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네, 아, 지금, 지금 수비에서 걷어낼 수가 없어요.
자, 또 걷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 출에. 야, 위험합니다.
여기서도 지금 패스를 하는 모든 곳에 지금 다 있어요.
위험해요. 이러면 위험해요. 네.
지금 모든 선수들이 지금 다 있습니다. 이러면 진짜 멘붕이에요. 이게 경기가 안 풀릴 때 이래요, 지금.
자. 아, 이거 너무 일방적으로 지금 경기가 진행이 돼서.
그리고 피파 내부에서도 약간 사기라는 약간 이런 수치가 내부적으로 반영됐다라는 소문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자, 경기가 이렇게 해서 삼 대 영으로 뽀느님께서 이기를 하시고, 자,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어, 지금 두 번째. 그쵸.
네.
지금까지 보시면은 뽀느님이 올라오신 걸 보면은 십육 강에서 오 대 일, 이 대 일, 이 세트로 이기고 팔 강전에서는 이제 뭐 부전승으로 올라왔지만 사 강전에서는 또 이 대 일, 삼 대 영.
아, 네.
거의 모든 경기를 다 이기고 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